네, 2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마 입시였던 것 같은데요. 입법고시였던 것 같은데 뭐 작년쯤 문제여서인가 이런 빈칸이 나온 문제가 있어가지고 뭐 도저히 이거는 빈칸을 정확히 구하지 않고는 풀이할 수가 없다 이러면서 되게 문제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잘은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 문제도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뭐 빈칸 3개 있고요. 뭐 구하는데 아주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 구하지, 빈칸을 정확히 구하지 않더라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장치는 마련해놔서 그때 글쎄 제가 못 찾아놨던 건지 모르지만 아마 그때 입법고시였던 문제 같은데요. 그 문제는 아무리 봐도 도저히 빈칸을 정확히 구하지 않고는 찾아낼 수 없었는데 문제는 그렇지 않아서 문제가 좀 괜찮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금 했습니다. 네. 하나만 더 사족을 붙이자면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사실 아마 이런 문제는 잘 안 찾아보실 것 같아요. 왜냐면 딱 보이고 요거 3개 구하기만 하면 되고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약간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안 보시고 어려운 문제를 막 찾으시는데 뭐 이 문제가 그렇게 이 문제에 대해서 풀이를 정확히 아는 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라고 보지만 그래도 이런 문제를 보는 게 저는 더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쉬운 문제를 더 빨리 조금이라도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말이죠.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소리가 길었는데요. 네. 자, 수영 기록이 1시간 이하인 선수는 T2 기록이 모두 3분 미만이다 했네요. 아, 표 자체는 뭐 어려울 게 없었죠. 뭐 순위도 나와 있고요. 뭐 다 더하면 5가지 더하면 이거 종합이 된다 나와 있고요. 네. 수영 기록이 1시간 이하인 선수는 T2 기록이 모두 3분 미만이다 했는데요. 자, 수영 기록과 T2 기록 보면 되네요. 자, 1시간 미만 3분 미만 맞고요. 1시간 미만 3분 미만 맞고요. 1시간 넘으니까 볼 필요가 없겠고요. 일단 여기 패스하고요. 1시간 미만에 3분 미만 맞고요. 패스, 1시간이 다 넘으니까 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제 여기만 보면 되는데요. 네. 일단 보면은 여기서 T2 기록을 먼저 봤더니 3분 미만이죠. 네, 이 순간 T2 기록이 3분 미만이니까 만약 수영 기록이 1시간 이상이면요. 1시간 이상이면 당연히 해당 자체가 아니니까 맞겠고요. 1시간 미만이면요. T2 기록이 3분 미만이니까 이것도 맞게 된다는 거죠. 즉 어떤 경우에도 여기가 맞게 된다는 거죠. 아, 여기가 맞다는 게 아니라 기역 보기가 맞게 된다는 거죠. 만약 여기가 T2가 3분 이상이었다면, 3분 이상이면 얘기가 달라지죠. 왜냐하면 3분 이상일 때는 만약 수영 기록 1시간 넘으면 어차피 여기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만 수영 기록이 1시간 미만일 때는요. T2가 3분 미만이면 틀린 게 되니까 여기에. 그때는 볼 필요가 있었지만 T2 기록이 3분 미만이기 때문에 네, 더 이상 확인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네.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종합기록 순위 뭐 2에서 12인 선수 중 종합기록 순위 한 단계 더 높은 선수와의 종합기록 차이가 1분 미만인 선수 3명뿐이다 했는데요. 네, 보겠습니다. 여기 1분 넘고요. 여기 1분 넘고요. 1분 넘고요. 여기도 1분 넘고요. 여기가 1분 미만이고요. 여기도 1분 미만. 여기는 넘고요. 여기는 영국에 대해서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길 텐데 꽤나 조밀하죠. 네. 그래서 영국의 초단위만 먼저 구해본다면요. 종합기록의 초단위만요. 물론 다 더해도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초단위만 먼저 구해본다면 38에 45, 그 다음에 여기가 40, 그 다음에 07이네요. 초단위는 07초 되겠네요. 자, 이 초단위가 07초 된 순간이요. 가능성은 두 가지가 있죠. 47분 07초일 가능성이 있고요. 48분 07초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47분 07초라면요. 영국이 한 단계 더 높은 선수와 1분 미만이 되죠. 영국이 한 단계 더 높은 선수와 종합기록 차이가 1분 미만이 되고요. 중국은 X입니다. 만약 종합기록이 48분 07초라면요. 영국은 한 단계 위와 종합기록 차이가 1분 이상이 되고요. 중국이 1분 미만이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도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인데 어떤 경우에도 일본, 러시아 두 군데에다가 한 명만 추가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1분 미만인 선수는 3명뿐이다라는 게 맞게 된다는 거죠. 뭐 구하는 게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굳이 여기까지 구하지 않더라도요. 네. 확인이 가능했다는 거죠. 네. 디귿 보겠습니다. 달리기 기록 상위 3명의 국적은 모두 대한민국이 되는데 달리기 기록 상위 3명 대한민국 21, 17, 17인데요. 보니까 여기까지 보지 않더라도 22 이미 있네요. 그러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겠네요. 네. 굳이 여기를 구하지 않더라도요. 네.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자, 리을은요. 종합기록 순위 12인 선수, 여기 중국 12인 선수의 수영기록 순위는 수영기록과 T1 기록 합산기록 순위와 다르다 했는데요. 네. 다른 선수의 순위는 알 필요가 없죠. 두 가지를. 어떻게 되든 다른 순위 선수들의 순위 어떻게 되든 중국의 이 수영과 수영보다 T 더하기 T1 이 순위만 확인하면 되니까 중국의 위치만 확인해 보자는 거죠. 네. 자, 중국이 1시간 2분 28초고요. 한번 본다면요. 네, 이쪽에다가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다가 수영을 놓고요. 여기는 수영 더하기 T1을 놓겠습니다. T1이네요. 네. 수영을 따지면요. 1시간 2분 28초니까 여기가 높고요. 여기 높고요. 여기 높고요. 낮고요. 여기는 아직 확인 불가. 여기 높고요. 낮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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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니네요. 여기도 낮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수영 더하기 T1을 따지면요. 뭐 차이가 워낙 크니까 여기도 높고요. 여기도 높고요. 여기는 둘 다 낮으니까 낮고요. 여기도 둘 다 낮으니까 낮고요. 여기도 둘 다 높으니까 아이고, 이거 지우고 가겠습니다. 높고요. 여기 둘 다 낮으니까 낮고요. 여기 둘 다, 아이고, 잠시만요. 여기죠. 네. 여기 둘 다 낮으니까 낮고요. 여기도 둘 다 낮으니까 낮네요. 네. 여기만 보면 되겠죠. 여기도 물론 정확히 구하면 구할 수 있지만, 여기도 한번 초 단위만 본다면요. 24에다가 38, 38에다가 38이니까 33이니까 11, 11에다가 20이니까 31초 나오겠네요. 총 31초. 여기 합이 50초니까 여기는 분명 19초가 나오겠죠. 앞에 분단위는 모르겠지만. 네. 근데 19초가 나온 순간이요. 19초가 나온 순간. 앞에 분단위가 만약 2분보다 낮다면, 정확히는 뭐 1시간 2분보다 낮다면, 그럴 경우는요. 1시간 2분보다 낮다면 여기 5위 대한민국의 순위는요. 수영도 중국보다 높고요. 수영 더하기 T1의 순위도 중국보다 당연히 높겠죠. 네. 근데 만약 여기가 1시간, 1시간 3분 이상이라면요. 이상이라니까 좀 헷갈리네요. 여기는 이제 03의 이상이라는 의미는 뭐 04, 05, 2 의미입니다. 네. 그럴 경우는요. 수영도 당연히 대한민국이 중국보다, 여기 5위 선수가 중국 12 선수보다 낮겠고요. 수영 더하기 T1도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는 9초 앞서지만 여기서 이미 뭐 51초가 뒤지니까요. 네. 즉 어떤 경우에도 이 여기 두 가지의 순위에 대한 화살표는 갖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높은 쪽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똑같고 낮은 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똑같은 상태에서 여기가 어느 쪽에 나가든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인 상태에서요. 이쪽이 어느 결과가 나오든 간에 뭐 이 경우라면요. 여기 중국보다 높은 곳이 양쪽 둘 다 높은 곳이 4팀, 4선수, 낮은 곳이 5선수가 될 거고요. 이 경우라면 높은 곳이 3선수, 낮은 곳이 6선수가 될 테니까요. 어떤 경우에도 두 가지 순위는 같다는 거죠. 다르지 않다는 거죠. 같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 될 거라는 겁니다. 더하니까 어렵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 문제는 정확히 더하지 않더라도 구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두었다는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런 장치가 있다는 거예요. 보면서 할 때는 이 문제만 보면서라는 그냥 더해서 구하는 게 더 빠르겠다 싶지만 분명 언젠가 좀 이런 말 하면 제가 좀 모순이 있지만 언젠가라고 언젠가일 테니 뭐 당장 내년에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네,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네.
어쩌면 이 빈칸을 구하는 건 아주 어렵고 이런 식의 장치를 활용해야 더 편하게 쉽게 풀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한 번쯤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쉬운 문제라고 다 더하면 된다고 넘어갈 문제가 더 넘어갈 게 아니라요. 네. 문제 20번의 정답 1번이었습니다.